어? 왔네?
어디? 나만 안 보임?
큐코드, 큐코드 하나. 뭐야?
와, 밥.
음, 나 총 없어.
네.
어? 아, 얘 개딸핀데. 아, 아, 아.
근데,
아이, 아이, 누가, 누가 죽은 사람이 전체 마이크로 노래 트는데? 누가 트로트 틀고 있는데?
버그인가? 오호.
무조건 무조건이야.
안녕하세요.
짜라짜라짜라 짜파게티.
<laughs>
안녕하세요.
맛있겠다.
아, 저희 팀원이요? 어디인지 알려드릴까요? 알려주면 뭐, 드리, 뭐 드실
탱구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정말
어? 바로 앞에 사람?
상태빵 위에 순쇄고기 패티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자 칼칼한 소스.
하지 마세요.
오케이.
맛있다.
어? 어? 에답인가? 앞에서 쏜다.
그래서 아이.
쉣.
보세요. 어, 여기도 있어.
두 개, 세 개.
뭐야, 한 팀이네?